이 홀은 임성재 선수에게 잘 맞습니다. 피니시도 그렇고요. 네. 핀도 그린의 약간 그 오른쪽 백핀이라서 그렇죠. 한 70m 샷 정도가 필요했는데요. 그거보다 조금은 덜 나왔습니다만 네, 괜찮습니다.
러프에서 굴러가는 거리까지 계산을 잘해줬습니다.
네. 그렇습니다. 가파르게 들어갈 때 클럽 헤드의 윗부분에 맞을 때가 있거든요. 두껍게 들어간 게 아니라 이제 정타가 안 나왔을 때 이제 저런 볼이 또 나올 수도 있습니다.
7번 홀 임성재 선수의 버디 퍼트. 떨어집니다.
떨어졌어요. 네.
오늘 자신의 세 번째 버디 공동 3위로 올라섭니다.
보기 없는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.